요즘 개그 콘서트에서 아는 노래라는 프로그램이 참 와닿게 잘 설정한 것 같습니다. 세상을 밝히는 반딧불 같은 존재는 꼭 으리으리하고 고급진 직업만 있는 게 아니긴 하죠. 어떤 측면에서는 저희같이 대리 일하시는 분들도 다들 반딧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사장님들. 안녕하세요, 화이트샤크입니다. 이벤트 영상 때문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집 분위기 보여드리면 청소해놓고 이렇게 청소하려고 치워놓고요. 일상이죠. 이렇게 하고 트리도 켜놨습니다. 아무튼 주된 내용은 제 영상에 왜 퀴즈를 낼까 합니다. 퀴즈를 내서 맞추시는 분한테 그 댓글 순서에 상관없이 퀴즈 내용에 맞는 분한테, 부합되는 분한테 상품권 이벤트 진행할까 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장님들. 그리고 시기는 25분 채워질 때까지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보니까 계속 안 받으신다, 뭐 하신다 그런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고루고루 기회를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25분 채워질 때까지 하겠습니다. 25년이니까요. 모두 안전운전 하시고요. 가정에 만사의 행복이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화이트샤크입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굴굴 타십시오. 저는 토지로 가보겠습니다. 지금고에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당첨자가 있으셨죠. 2만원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알고 봤더니 범박에서 뵀던 분이네요. 아무튼 제가 사기꾼도 아니고 드리는 대로 다 약속해서 챙겨드리니까요. 참여해서 퀴즈 이벤트 맞춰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 여기서 100m도 안 되는 바로 앞에 콜 잡았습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강서방화로 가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25분 만에 왔고요. 김포 톨게이트 지나서 옆으로 김포공항 가는 길로 해서 왔습니다. 정상적으로 신월 쪽으로 해서 왔으면 34분 코스더라고요. 그래서 시간 줄이는 코스로 왔습니다.
개화산역 바로 옆에 아파트네요. 또 여기 사장님도 대리를 해보셨다고 여기 바로 옆이라서 좋은 이점을 알고 계신다 하더라고요. 한 2년 하셨다 하더라고요. 발산을 추천하더라고요. 발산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미끄럽네요. 도로들이 맨질맨질합니다. 역시나. 열차 시간이 또 안 맞네요. 39분에 왔어야 되는데 이제 들어오고 있습니다. 발산에 왔습니다. 역시 단가들이 역시나 역시네요. 시원찮습니다. 부평콜 하나 잡았습니다. 27분 떴고요. 예상이 그러니까 그나마 콜이죠. 그나마 아까 전에 간석이나 그런 거에 비하면 낫습니다. 아무튼 부평 쪽으로 가겠습니다. 앞에 퀸즈파크 9에서 잡았습니다. 퀸즈9도 A, B, C동이 있는데요. 지금 C동이고요. 여기 표시된 층은 몇 층일까요? 이것도 두 번째 문제로 내겠습니다. 차량인 것 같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운행은 30분 했고요. 경유가 있어가지고 뭐 살짝 소위 말해 지정체가 있죠. 그래가지고 조금 시간은 더 걸렸네요. 그리고 이쪽 동네 자체가 주차가 원래 오래 걸리는데 죄송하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한 번에 찾아가지고 다행히 짧은 시간 만에 주차했습니다. 부개역 근처입니다. 그리고 맨 처음에 금액이 28,000원이었고요. 예상 시간은 26분, 27분 예상 시간이었고 30분 걸린 거고요. 3,000원 추가돼서 2,400포인트 붙었습니다.
그리고 친절히 설명했죠. 문제로 내겠습니다. 발산에서 여기 부평 왔는데 얼마, 그러니까 돈으로 얼마 추가됐고 포인트로 얼마가 추가됐는지 그거 문제로 내겠습니다. 여기 화면에 보시다시피 오늘 좀 가시거리가 안 좋고요. 되게 운전하기 안 좋은 날씨네요. 더군다나 요즘 자동차들이 시야가 밝은 게 있고 좀 희밋한 게 있죠. 맨 처음에 운행했던 차량이 좀 시안성이 안 좋았습니다. 그런 차량은 진짜 운전하기 힘든 날씨죠. 오늘 특별히 안전운전 하십시오. 저는 큰 길로 나가서 88번 타겠습니다. 부평 거쳐서 청천동 거쳐서 계양구청까지 가는 버스죠. 일단 상황 보고 내리든가 하겠습니다. 붉은 달이 보이네요. 오늘 날씨가 그래서 그런지 달이 붉게 보입니다. 계양구청까지 나가려고 하다가 그냥 도중에 내렸습니다. 부평시장 쪽에 내렸습니다. 부평은 역시나 단가들이 다 타협가죠. 그나마 콜도 잡았습니다. 용현동 가는 거 27분 예상에 2만 포니까요. 어떻게 보면 딱 분당 1,000원이죠. 신호 잘 받으면 25분이면 분당 1,000원입니다. 잡았습니다. 근데 통화 중이시네요. 다 왔는데 아직도 통화 중이시네요. 콜을 불러놓고 통화를 계속 하시는지 참. 왠지 저 앞에 통화하시는 분 같은데요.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왠지 지하 3층, 아, 이쪽에 있으실 것 같네요. 착각하신 것 같습니다. 이건 대리기사가 눈치껏 찾아야죠. 여기에 눌려있는 거 보니까 이쪽에 계신 것 같습니다.
다시 토지금고로 왔습니다. 아까 전에 맨 처음 위치네요. 19분 만에 와서 분당 천포됐습니다. 신호 잘 받고 고속도로 코스로 와서 그렇습니다. 분당 1,000원 타협이 이렇게 분당 천포되면 기분 좋죠. 뭐 사실 아는 길이기도 하고요. 아무튼 도착 시간 문제로 냈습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네 번째 콜 잡았습니다. 그 호출하신 동생분이 위치를 잘못 찍었다고 저기 앞에 계실 것 같습니다. 일단 가보겠습니다. 도화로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13분 만에 안전하게 왔고요. 방금도 차를 직접 찾았죠. 대리하다 보면은 차를 눈치껏 건물을 찾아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차를 이렇게 고객님이 어디 세웠는지 모를 때 차키로 찾을 때가 있죠. 보물찾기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벌써 두 번째네요. 그리고 잠이 안 깨셔가지고 세워드렸는데 나중에 또 주차하고 하니까 계속 깨워드리긴 했죠. 옆에 내리기가 힘들어서. 그랬더니 나중에 정신 차리시고 깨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뺐다가 내리시게 하고 다시 주차했습니다. 콜이 없는 월요일이죠. 사실 콜 포인트는 여기서 도화 엘리웨이 상수사업본부죠. 그쪽이랑 뭐 주안 뒤쪽이긴 한데요. 요즘같이 콜 없을 때는 어딜 딱 정해놓기가 참 애매하죠. 아무튼 천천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주안 쪽으로 왔고요. 좀 더 걸어가느니 여기에 좀 잠깐 대기하겠습니다. 여기 대기 장소 남기겠습니다. 주안 희야점 나우커피네요. 희야점 그러니까 생각난 건데 경상도 사투리로 희야 희야 그러죠. 형을 희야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안산 콜이 하나 떴는데요. 나름 마인드 콜인데 놓쳤습니다. 25,600포 떴네요. 300m였습니다.
다른 콜이 뜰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 잔 마시겠습니다. 링크도 몇 번 건 적이 있었고요. 요즘 개그 콘서트에서 아는 노래라는 프로그램이 참 와닿게 잘 설정한 것 같습니다. 세상을 밝히는 반딧불 같은 존재는 꼭 으리으리하고 고급진 직업만 있는 게 아니긴 하죠. 어떤 측면에서는 저희같이 대리 일하시는 분들도 다들 반딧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사장님들. 썰렁한 새벽 시간에 주안 지하상가입니다. 사람이 없네요. 원래라면은 이 시간에도 그래도 좀 사람이 있긴 한데요. 오늘은 유독 없네요. 열려있는 상가들은 요런 데 뿐이네요. 아무도 없게 개용품이고 무인커피도 열려 있었고요. 지하상가에 이렇게 꽃가게도 열려 있습니다. 마주보고 또 있네요. 주안 2030 거리 입구에 세븐일레븐도 망했네요. 위치 자체는 엄청 좋은데 얼마 전까지 했던 것 같은데 그새 망했네요. 요즘 상권들이 이렇습니다. 맞춤 콜로 들어오다가 좀 버벅거리더라고요. 그런 콜들이 있죠. 그래서 직접 눌러서 잡았습니다. 관교동 쪽으로 가겠습니다. 5분 빈 콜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앞에 렉서스 차량이네요. 이것도 대신 불러주신 콜입니다. 노래방에서.
아까 전에 관교동 가시는 고객님이 목적지를 바꾸시고 마사지 받고 가신다고 연수동 한중터에 딱 도착했는데 바로 또 콜이 따당으로 들어와가지고 잡았습니다. 그러고 이쪽에 왔네요. 거리로는 한 1.6km 뭐 그 정도밖에 안 왔습니다. 4분 만에 왔네요. 분당 3,000포 됐습니다. 꿀이죠. 아까 전에 경유 포인트로 6,000원이 추가돼서 4,800 포인트로 들어왔습니다. 더 올라갔죠. 다시 연수목자로 가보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저는 카카오만 하는 카카오 기사죠. 뭐 서브로 티맵을 하긴 하는데 티맵은 월에 잘 탈 때가 14콜까지 타봤고요. 보통 평균적으로 한 달 다 합쳐도 보통 9콜 뭐 그 정도 타더라고요. 8콜 뭐 그런 식으로 타는데 어쨌든 카카오가 강하죠. 카카오의 시스템상 설명이 자주 드리긴 했었는데요. 아까처럼 그럴 때가 푸베랑 상관없이 들어오는 확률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바로 도착해서 종료를 친 다음에 콜이 뜨면은 그 기사님한테 제일 가깝습니다. 예를 들어 가까우면서 종료 쳤을 때가 제일 빨리 떨어지죠. 그래서 따당 콜로 제가 잡았던 콜이고요. 그게 시간이 점점 죽으면은 콜을 못 잡게 되죠. 그게 옛날 방식이었습니다. 옛날 방식. 지금도 아마 그 기본 토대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따당 콜이 나오는 확률이 주말에 있는 이유가 그런 경우가 생기는 거죠. 주변에 도착했을 때 그 기사님한테 밀어주는 방식이죠. 아무튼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이동 중에 있습니다. 또 버스 찾아보면은 관교동 쪽으로 가는 버스가 있을 텐데요. 일단 아까 전에 도착했다 생각하고 다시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 연수 먹자 쪽 왔습니다. 이쪽에서도 콜이 종종 뜨는데 요즘은 잡아본 기억이 별로 없네요. 안개가 장난 아니네요. 라마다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콜이 좀 뜨죠? 라마다에 기사님들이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버스 타고 왔습니다. 역시 콜이 좀 뜬다 싶으면 부지런히 움직이는 것도 도움이 되죠. 와, 근데 안개가 장난 아닙니다. 이럴 때 운전하기 어렵죠. 그래서 부평 콜은 없다는 안에서 안 잡았고요. 요건 잡았습니다. 세 번째 보물찾기네요, 오늘. 막 술 취해가지고 뭐 809-7만 말씀하시니까 눈치껏 동춘동으로 찍으니까 나오긴 하는데요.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참 이럴 때 대리기사들이 참 좀 난감하죠. 상호를 말씀해 주시면 좋은데 상호는 말씀 안 해주시고 뭐 그런 식으로 그냥 오라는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찾았습니다. 반하다. 도착했습니다. 23분 만에 왔고요. 오늘도 저번에 왜 소위 말해 생활하시는 분들 있죠. 딱 그런 류의 분들이신데 두 분이셔가지고 한 명은 뭐 가게로 가자고 하고 한 명은 이쪽 집으로 가자고 하고 두 분 다 친구신 것 같은데 주차를 하고 택시 타고 간다고 이쪽에 왔습니다. 그래서 도중에 누구 말을 들어야 될지 참 그럴 때 있죠. 근데 일단 집 쪽으로 왔습니다. 주차해드렸고요. 이렇게 프로 단독 배정 없어도 이제 좀 눈치껏 잡는 방법도 있습니다. 좀 부지런히 움직이긴 해야죠. 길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방금 택시 타고 가셨는데요. 영상 굳이 안 찍었고요. 성남 쪽에 가게 업장 운영하시는 데로 갔습니다. 뭔 사고가 났나 봅니다. 뭐 그 얘기도 생략하겠습니다. 부평으로 가도 되는데 인천 2호선 라인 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건너편에서 14번을 타면 집으로 가는 편하게 가는 버스고요. 14번 타고 퇴근 영상 종종 있었죠. 근데 다시 이쪽에서 타면은 작전 통해서 계양구청 가는데요. 뭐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잠깐 보겠습니다. 14번 왔는데 그냥 성남 쪽에 있어 보겠습니다. 성남 쪽에서도 콜이 지금 뜰 수도 있고요. 그리고 서구청, 그리고 앞으로 주안 가기도 편하죠. 이쪽에 있어 보겠습니다.
어차피 건너편으로 가려면 어쩔 수 없이 이쪽으로 가야 돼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서구청 쪽에 내렸습니다. 제가 자주 쓰는 전략이기도 하고요. 시간이 아직 6시 반이 넘었거나 그렇지 않죠. 그래서 왔다 갔다 2호선 라인이 빨라가지고 그 방법도 자주 씁니다. 여기 조금 있다가 다음 다음 열차로 다시 주안 방향 가보겠습니다. 주안시민공원 쪽에 왔습니다. 여기서 30분만 대기해보고 아니면 집으로 가겠습니다. 안개가 엄청납니다. 오늘 아까 성남에서 선택을 잘못했네요. 주안 쪽으로 먼저 빠졌으면은 프리미엄 콜도 떴었고요. 그리고 만수동에서도 빙콜 떴었죠. 그런 게 있었는데 괜히 한 바퀴 돌았습니다. 또 어떨 때는 한 바퀴 도는 게 맞을 때가 있고요. 늘 아침 콜은 랜덤이라서 모를 일이죠. 조금만 있어 보겠습니다. 주안도 빙이 뜰 때가 됐는데 안 뜨네요. 안개가 진짜 장난 아닙니다. 바람에 날려가는 운무라 해야 되나 안개라 해야 되나 장난 아니네요. 저는 콜이 안 뜰 것 같아서 33번 타고 퇴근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장님들.